어? 무슨 소란이야? 스테이시가 배가 고픈가 봐. 가보자. 손녀야, 너니 할머니가 가고 있단다. 자, 누가 배가 고픈가 보네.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응? 너무 슬퍼요. 모두 모이셨네요. 저 너무 배가 고파요. 무엇이라도 만들어주세요. 자, 일단 먼저 전 파스타를 원해요. 쉽지? 나도 할 수 있단다. 파스타? 그러지 뭐. 일단 물을 끓이고 냄비에 면을 모두 넣어줘. 뭔가 섞이지 않은 것 같은데? 뭐 어때? 그냥 넣어버리자. 자, 이렇게 해볼까? 숟가락으로. 이게 뭐야? 뭐 괜찮아. 부셔버려야지. 자, 이렇게. 될 거야. 너 뭐 하는 거니? 너 불을 켜지도 않았단다. 침착하게 제대로 살펴봤어야지. 파스타를 뜨거운 물에 담그면 자,
I've got it.
곧 저절로 자리를 잡을 거야. 마트에서 산 마카로니는 진정한 파스타를 만들 수 없지. 나는 밀가루를 직접 만들 거야. 이렇게 계란 2개를 넣고 반죽을 만들 거예요. 이제 반죽을 문질러줘요. 그리고 식용색소를 조금 넣어줘요. 이제 멋진 검정색 반죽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필름으로 덮어서 올릴 거예요. 괜찮네. 잘 굴려서 이제 조금만 기다려요. 자, 그리고 도구를 이용해서 조금 굴려줘요. 이렇게요. 괜찮네요. 그리고 몇 분만 끓이면 제 시그니처 블루 파스타가 완성될 거예요. 멋지죠? 그리고 문어를 추가할 거예요. 아름다워. 뭐? 파스타에 케첩이요? 뭐 하는 거예요? 뭐, 좋아요. 저건 뭐지? 나! 받아라! 옵스, 숟가락이 부러져 버렸어. 포크가 낫겠다. 이제 할머니 원래 이런 거예요? 아니요, 그럴 줄 몰랐어요. 너무 어렵네요. 멍청한 파스타 같으니라고. 오, 그래. 라면이야. 라면은 빨리 만들 수 있으니까 열어서 소스와 끓는 물을 붓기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덮고 기다려요. 오, 됐어요. 스테이시, 기다려.
어, 이게 뭐야? 문어야? 너무 징그러워. 휴, 난 못 먹겠어. 아, 이렇게 하니 좀 낫네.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어? 이건 내가 좋아하는 라면이야. 어서 먹어보자. 오, 그래. 잠시만. 아! 너무 매워. 오, 하지만 너무 맛있어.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내가 이긴 거야? 만세. 자자, 이제 이 감자칩을 먹어볼 거예요. 쉽지? 이 할미는 모두 할 수 있단다. 내가 해보겠어. 걱정하지 마렴. 내가 알려줄게. 먼저 감자 껍질을 벗기고 얇게 자른 다음 이제 기름을 붓고 조각을 튀겨줄 거야. 이렇게 외웠어? 오, 이해했어요. 지금 껍질을 벗기고 자, 이렇게요. 이렇게 자를 거예요. 자, 기름은 많이 필요하댔죠? 바로 튀길 거예요. 자, 이렇게. 어라 어라, 기름이 튀고 있어. 하지만 나에겐 방패가 있지. 즐겁게 만들어보자. 아하, 내 건 이미 완성됐단다. 시도해봐. 오, 필요한 거야? 근데 셰프는 뭘 하고 있을까? 전 완전 잘하고 있죠. 또띠아를 만들 거예요. 삼각형으로 자르고 팬에 튀겨줄 거예요. 이렇게요. 감자칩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치즈를 뿌려줘야 해요. 버너로요. 자, 이렇게. 좋았어. 자, 치즈로 채워주고 그리고 장식용 라임도 약간. 뭘 보고 계세요? 거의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음식 같잖아요. 근데 뭔가 타고 있어. 오, 안 돼. 내 감자칩 타고 있어. 어서 꺼내야 해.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먹어볼까? 알겠어. 이제 이 위에 치즈 가루를 뿌려줄 거야. 조금 더 한번 먹어보자. 어라. 모르겠어. 그래도 스테이시가 좋아하길 바래. 이제 이 위에 소금을 뿌리면 돼. 완성. 맛볼 시간이란다, 스테이시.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데. 휴, 짜증나는 맛이야. 자, 이게 훨씬 나을 것 같아. 맛있네. 어? 이건 뭐지? 휴, 이건 감자가 아니잖아. 아니야, 괜찮아. 할머니의 감자칩이 가장 최고였어요. 만세, 이 할미가 해냈어. 이제 카카오와 마시멜로우를 먹고 싶어요. 모두를 믿어요. 가보자. 먼저 냄비에 우유를 붓고 코코아 가루를 부어줄 거야. 자, 저어주고 비밀 재료인 초콜릿을 넣을 거야. 여기. 이제 냄비에 넣고 다시 저어줘. 이제 머그잔이 필요해. 내가 좋아하는 거란다. 보이니? 그래. 이제 조심스럽게 초콜릿을 부어서. 오, 정말 맛있어 보여. 할머니의 레시피란다. 제 핫초코도 거의 완성되었어요. 머그잔에 붓고 그 위에 부드러운 마시멜로우를 얹고 이렇게요. 그리고 특별한 무언가를 뿌릴 거예요. 자, 할머니 진정하세요. 이건 할머니 것이 아니에요. 오, 저도 거의 완성됐어요. 휘핑크림을 뿌려주기만 하면 돼요. 아주 끝내줘. 조금 더. 이제 마시멜로우도, 당연히 M&Ms도. 좋아. 이제 오레오 쿠키랑 초콜릿 시럽도. 자, 달콤한 빨대와 내 설탕 폭탄도 완성됐어. 여기 스테이시. 우와, 매우 멋져 보여. 어? 너무 맛있고 토핑도 다양해. 어? 그래, 좋아. 이거지. 할머니 것은 어떨까? 나쁘지 않네. 근데 특별하지도 않아. 자, 이건 어떨까? 맛있어. 마시멜로가 최고야. 근데 누굴 골라야 할까? 첫 번째 음료가 가장 맛있었던 것 같아. 좋아, 봤지? 이겼어. 이번엔 케이크를 만들어주시겠어요? 케이크? 문제없지. 이제 케이크에 크림을 바를 거야. 모든 레이어마다. 자, 하트를 만들 거야. 아주 예쁘구나. 그 다음 키캣을 이렇게 만들어줄 거야. 각 스틱에 크림을 바르고 옆부분을 만들 거란다.
자, 사탕으로 마무리해줄게. 흥미롭네요. 하지만 전 포기하지 않아요. 이제 케이크를 자르고 모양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요. 아치를 만들고 보라색을 발라서 무지개 케이크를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요. 베이스에 구름을 추가해주고 귀여운 얼굴을 또 만들어줄 거예요. 얼마나 사랑스럽나요? 오, 제 케이크는 100% 크림으로 만들 거예요. 그리고 무언가 멋진 걸 만들 거예요. 플라스틱 원통을 설치하고 카라멜을 녹여서 안에 부어줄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살짝 이렇게 뿌려주고 이제 실린더를 열어서 오, 이렇게 캐러멜이 이제 전체를 덮을 거예요. 너무 아름답죠? 아마 스테이시가 기뻐할 거예요. 어하, 이렇게 아름다운 무지개라니. 어서 먹어봐야지. 어머, 역시 맛도 굉장해. 오, 이번엔 사탕이 가득한 케이크야. 멋진걸? 멈출 수 없어. 그럼 이건 뭐지? 너무 무서워 보이는데?
Oh no!
맛도 별로야. 아니야, 더 이상 먹지 않겠어. 이번엔 무지개 케이크 이겼어요. 훌륭해요, 셰프. 드디어 내가 이기게 됐구나. 난 초코 빼빼로를 너무 좋아해. 이걸로 케이크를 장식하자. 아니, 젤리곰보다 더 좋은 건 없어. 어? 냄새가 너무 좋아. 이건 뭐지? 케이크 위에 빼빼로라니. 젤리곰을 넣어봐야겠어. 뭐? 이렇게? 안 돼. 난 먹을 게 없어. 당연히 빼빼로가 올 자격이 있지. 아니, 망치지 마. 이제 내가 교훈을 가르쳐주지. 뭐? 스스로 이렇게?
All right, all right.
초콜릿 좋아하니? 먹어봐. 아, 충분해. 너 싸우길 원하는 거야? 그러자. 받아. 여기 뭐 하는 거야? 어라, 이게 뭐야?
What's the matter with you?
생각이 났어. 너희 챌린지를 가보자. 오, 너 가장 큰 케이크 있어. 내가 먼저 먹어도 돼? 당연하지. 어디 볼까? 오, 바퀴를 멈추게 해야 돼. 이렇게 손으로 말이야. 오, 너무 웃긴걸? 뭐라고? 너에게 와사비가 나왔어. 오, 안 돼, 이럴 수가. 너무 멋진걸. 너에게 두 개나 나오다니. 이제 내 차례야. 그러자. 운이 좋았으면 좋겠어. 초콜릿과 누텔라? 우와, 나에게 두 개의 재료가 생겼네. 또 맛있는 거야. 날아가 버릴 것 같아. 일단 누텔라 맛 좀 볼까? 엄청나 보이는걸?
오, 맛있어 보여. 너무 마음에 들어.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어? 무슨 생각이야? 멋진 케이크를 위해선 멋진 재료가 필요하지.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더 편리하게 누텔라를 발라줄 거야. 최고지? 내가 원했던 거라고. 이제 작품을 만들 차례야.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맞아, 너무 맛있어 보여. 자, 이제 롤러를 사용해서 초과된 걸 매끄럽게 해줄 거야. 됐어. 하지만 나에게 아직 초콜릿이 있지. 오, 생각이 났어. 포장을 다 뜯고. 냄새가 너무 좋은걸? 케이크를 동그랗게 장식하자. 더 맛있고 예쁘게 만들어줄 거야. 자, 넌 어때? 나 꼭 이거 해야 해? 뭐 알겠어. 난 와사비를 먹고 싶지 않아. 너무 안타까워. 너무 끔찍해. 너 웃겨? 난 전혀 웃기지 않아. 빠르게 만들고 괴롭힘을 덜 줄일 거야. 해냈어. 혹시 내가 이걸 가져가면 그녀가 알아차릴까? 응, 됐다. 여기 아직 누텔라가 남았어. 아싸. 너무 좋아. 이제 빠르게 와사비를 바르고 이걸 제자리에 두자. 이제 마지막으로 누텔라를 바르는 일만 남았어. 어? 이게 뭐지? 오, 안 돼. 와사비야. 너 장난꾸러기구나. 물어보지도 않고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러지 마. 너무 싫어. 뭐 좋아. 장난이었어. 너에게 어울리는걸? 이 케이크를 끝내야 해. 참을 수 없어. 조각이 굉장히 큰걸? 어떻게 먹어? 맞아. 조각이 엄청나. 뭐 좋아. 한번 바르고 먹어볼게. 오, 끔찍해. 브라보, 친구야. 내 케이크를 평가해줘. 나도 배가 고프거든. 벌써 내 멋진 케이크를 삼킬 준비가 됐어. 하지만 잘라야겠지? 오, 생각한 것보다 멋있어졌어. 멈출 수 없는 걸. 이건 혁명이야. 나도 좀 줘. 에, 함께 힘을 합쳐야겠어. 됐어? 오, 나쁜 생각이야. 도와줘. 너무 매워. 와사비가 너무 매워서 먹을 게 필요해. 이건 너무 적어. 이럴 수가. 불공평하잖아. 실패하고 벌 받을 거야. 벌칙 바퀴를 돌려. 이런, 제발 바퀴벌레만 나오지 마. 날계란? 난 먹을 수 없어. 시도해봐야지. 싫어, 너무 싫어. 제발 머리에만 묻지 마. 뭐 어쩔 수 없지.
자, 새로운 라운드야. 일어나봐. 돌림판을 돌릴 시간이야. 정말이네. 고마워. 신사탕? 너무 좋아. 멋져.
Awesome!
이제 나야? 뭐? 강아지 사료? 너무 싫어. 미안하지만 너 정말 웃기다. 시작해야 해.
Yes!
어? 왜 뚜껑이 열리지 않지? 어려운걸? 내가 강아지 사료를 어떻게 먹어? 정말 이런 건 할 수가 없어. 그리고 봉지조차 뜯기지 않는다고. 어라? 여기 뭐라고 적혀 있는데? 이건 역시 끔찍해. 냄새도 너무 싫어. 나에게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봐. 멋진 신사탕이야.
Okay.
너무 기뻐. 뭐? 이제 케이크를 장식할 시간이야. 사탕을 여기다 붙이자. 아마 엄청 멋있을 거야. 위에 탑을 만들게. 좋았어. 어때? 엄청난걸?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어서 먹어보고 싶어. 어떤 맛인지 말이야. 이미 침을 흘리고 있는걸? 오, 대박이야. 신폭탄 같아. 뭐? 먹어봐도 될까? 넌 다른 걸 해야지. 알겠어. 자, 이건 초코 케이크야. 아마 이렇게 생각하면 괜찮을 거야. 뭐? 그렇지? 꿈도 꾸지 마. 넌 아직 많이 남았어. 뭐 알겠어. 이제 만족해? 그래. 역겨운 만큼 한 조각은 먹어야겠지. 강아지 사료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괜찮을 거야. 나쁘지 않을 거야. 난 정말 운이 좋다니까. 이건 굉장해. 마지막 조각이야? 이런? 이걸 어떻게 다 먹지? 아, 좋은 생각이 있어. 나에겐 애완동물이 있으니까. 그녀가 보기 전에 얼른 먹이자. 아추! 오, 세상에. 뭐, 강아지야? 저리 비켜.
Awesome!
누군가 처벌을 다시 요청해야겠어.
Oh, yeah?
싫어. 나 좀 불쌍하게 생각해줘. 노력했잖아. 뭐 알겠어. 얼굴에 케이크? 자, 이렇게 준비됐지. 받아라. 너무 웃겨. 즐거움을 원하시나요? KaZaZa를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